AI 데이터센터, 에이오씨에서 SCS 구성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AI 인프라를 두고 두 가지 케이블링 기술이 경쟁하고 있습니다. 바로 AOC, Active Optical Cable 구성과 SCS, Structured Cable System, 즉 통합배선 구성입니다. SCS 구성으로 변화하는 배경은 무엇일까요? 기존 데이터 센터 구축 시 엔비디아 등 vendor에서 제공하는 AOC 케이블만을 사용하도록 규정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AI 데이터 센터로 전환되면서 고집적도 rack들의 수많은 포트를 AOC 케이블로 구축하는 것에 대하여 케이블 정리 및 관리의 한계, 속도의 한계 등을 느꼈습니다. 이에 엔비디아에서 공인한 콤스코프 SCS 구성으로 변환이 시작되었는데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구축 효율성입니다. 엔비디아에 따르면 AI 네트워크의 업그레이드 주기는 약 일 년에 한 번꼴로 매우 짧습니다. 즉, 빠르고 잦은 네트워크 업그레이드가 필수적인 환경이라는 뜻입니다. AOC 기반 데이터 센터는 서버와 스위치를 AOC 케이블 한 가닥이 양 끝단을 직접 연결합니다. AOC 케이블 자체가 트랜시버까지 포함된 일체형인 프로토콜 의존형 케이블로 네트워크 기술이나 속도가 바뀔 때마다 전체 케이블을 교체해야 합니다. 반면 SCS 구성은 물리 연결이 구간화되고 모듈화되어 있어 장비를 바꿔도 전체 라인을 갈아엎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 세대의 네트워크 기술을 동시에 지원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업그레이드가 단순하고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운영 효율성입니다. 에이오씨는 오 미터 단위로 생산됩니다. 설치 현장에 맞춰 자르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rack 간 거리가 짧으면 케이블이 남고 남은 AOC 잉여 뭉치들이 생겨납니다. 또한 상부 트레이에 케이블을 묶어 관리하기 때문에 장애 발생 시 추적이 어렵습니다. 에스씨에스는 일 미터 단위 생산이 가능하여 별도의 여장 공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구간별로 패치 패널을 둠으로써 케이블 포트 위치 파악이 쉽기 때문에 장애 복구가 쉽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확장성과 업그레이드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은 사백 지로 연결되어 있는데 향후 팔백 지나 일 점 육 테라로 올라가야 한다고 가정합시다. 에이오씨는 속도, 커넥터, 포트 form factor가 바뀌면 사실상 케이블 전체를 새로 깔아야 합니다. rack수가 두 배 늘어난다면 에이오씨도 두 배 더 깔아야 합니다. 에스씨에스는 backbone 트렁크 구간은 그대로 두고 패널 모듈이나 patch cord 등 끝단 요소만 교체합니다. MPO 팔, 십이, 십육, 이십사 및 브이에스에프에프 커넥터 등 다양한 커넥터 규격은 같은 프레임 안에서 수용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AI 클러스터의 사백 지, 팔백 지, 일 점 육 테라로 가는 로드맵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네 번째 이유는 구축 시간 단축입니다. 에이오씨는 서버와 스위치가 rack에 설치되고 장비 간 포트 매핑을 확인한 후 케이블을 꽂습니다. 그 후에야 통신 테스트를 진행할 수 있어 전체 구축 기간이 길어집니다. 에스씨에스는 서버나 스위치가 들어오기 전에 존별로 트렁크와 패치 패널을 먼저 설치하고 공장에서 미리 성능 테스트가 완료된 케이블이 설치됩니다. 이후 지피유나 스위치가 설치되면 이미 준비된 패치 영역에서 짧은 점퍼만 연결하기 때문에 전체 구축 기간이 단축됩니다. AI 클러스터 같은 고밀도 환경에서 시간은 곧 돈이기 때문에 이 차이가 엄청 큽니다.
마지막은 성능 보장입니다. 이 타임라인은 엔비디아와 콤스코프가 SCS 기반 AI 클러스터를 세계 최초로 구축하고 테스트한 과정입니다. 엔비디아의 싱가폴 랩에서 진행되었으며 이 성공에 힘입어 실제로 많은 기업이 SCS 구성으로 AI 클러스터를 구축했습니다. 이제 한국도 본격적인 AI 데이터센터 인프라 구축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AI 데이터센터의 경쟁력은 케이블링에서 시작된다는 점을 잊지 말기 바랍니다. 콤스코프 한국 공식 총판 제이씨현 시스템으로 문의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콤스코프로 구성하고 IBS 시스템으로 통합하고 스마트 데이터 센터로 연결하고 이 모든 것을 아이비에스텍과 함께합니다.
I B S Tech.